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신이 알아야 할 부동산을 체크하는 남자 체크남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기초 강의 여섯 번째 시간 용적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까지 체크했던 부동산 기초 강의 뭐뭐 있었죠? 용도 지역, 용도 지구, 용도 구역, 그리고 건폐율까지 했었죠. 그리고 오늘 체크할 이 용적률까지만 어느 정도 좀 확실하게 마스터하시고 각인 되시면 이 부동산 기초과정 중에서는 어느 정도 좀 기반이 다져진다고 보거든요. 그 중에서도 오늘 체크할 용적률 같은 경우는 협소한 우리나라의 국토 여건, 그리고 점점 이 과밀화되고 있는 부동산적인 측면에서도 토지의 최유효 이용에 있어서는 필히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용적률에 관해서는 좀 유심히 알아두시고 체크하시면 좋겠다라는 것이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바로 시작해 보실게요. 자, 이 용적률이라는 단어도 뭐 발음도 어렵지만 아무래도 이 부동산을 전문적으로 공부하신 분들이 아닌 상황에서는 좀 생소한 단어예요. 자주 실생활에 쓰이는 단어도 아니고 일단 사전적인 의미를 좀 풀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 용적률이란 대지 면적에 대한, 땅 면적에 대한 건축물의 바닥 면적을 모두 합친 그 면적의 비율이 바로 이 용적률이다. 용적률, 한문 단어잖아요. 이게 한문으로는 이렇게 써요. 용적률 쓰이는데 용자는 이 얼굴, 모양, 그러니까 용모, 이 겉으로 드러난 것을 나타내는 용자입니다. 적자는 쌓을 적자, 이 누적된다 할 때 그 쌓이는 의미의 적, 율은 비율 할 때의 율이다. 그러면 좀 이걸 풀어서 설명을 해보면 이 뭐 모양 같은 것들이 점점 쌓이는 비율, 이게 용적률이 되겠죠. 자, 이 중에서 핵심 단어는 이 적자, 쌓인다라는 의미에서 이 용적률을 좀 의미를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이 영어로서의 의미를 살펴보면 floor area ratio에서 플로어는 뭐 마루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삼 층, 뭐 사 층 할 때 그 F가 또 플로어잖아요. 층, 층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area는 지역, 구역 뭐 이런 것들, 부분, 이런 부분들이 area, ratio는 비율이죠. 그러니까 이것도 좀 풀어서 보면은 층별로 이 지역, 구역들의 비율이 이 용적률이 되겠죠. 자, 다음 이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국계법에서 설명하는 용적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용적률이란 대지 면적에 대한 건축물의 바닥 면적을 모두 합친 면적의 비율이다. 여기에서 건축물의 바닥 면적을 모두 합친 면적은 다른 말로 연면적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대지 면적에 대한 연면적의 비율이 곧 용적률이다 라고도 설명이 되는 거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 부분, 지하층과 지상 주차용으로 사용되는 면적은 용적률 산정에서 제외가 된다. 이 말은 곧 예, 지하로 아무리 땅을 파고 들어가도 뭐 지하 십 층, 지하 이십 층까지 파도 이 연면적에는 포함이 안 된다. 용적률에 포함되진 않는다. 그리고 지상이라 하더라도 주차장으로 활용하고 있는 그 부분의 면적에 대해서는 용적률에 산입하지 않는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 또 실제 필드에서는 중요하게 활용되는 부분이니까 좀 체크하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부분이 중요해요. 이 부분. 이 용적률이 높을수록 건물을 높게 지을 수 있으며 용적률이 클수록 토지 이용의 효율성이 높아지기에 땅의 가치를 가늠하는 척도가 바로 이 용적률이다. 이 주거지역은 백, 백오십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상업지역은 천오백, 천삼백 이렇게 가고, 뭐 이쪽 농림, 자연환경 보전지역은 팔십밖에 안 준다. 같은 땅이라 하더라도 그런 부분에서는 토지 이용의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 용적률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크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제 개인적으로는 이 용적률이 용도 지역도 중요하고 건폐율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이 땅의 가치를 결정하는 가장 큰 요소는 용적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번, 한번 요 내용을 한번 보세요. 보시면 각 용도 지역별로 몇 이상 몇 이하 뭐 이런 내용들이 쭉 있죠. 뭐 몇 이상으로 지어라, 삼백 이상으로 지어라, 삼백 이하로는 짓지 마라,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게 뭐 중요할까요? 이건 의미 없다고 봐요. 몇 이상 뭐 이거는 뭐 크게 의미 있는 부분은 아니고, 결국에 중요한 건 예, 이 부분 몇 이하 최대 맥심 얼마까지 할 수 있냐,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다 그냥 스킵을 해서 이렇게 용적률 최대 몇 프로 이 부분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부분은 절대 외우셔야 될 사항들은 아니에요. 뭐 암기 숙지 이런 내용 아니시고, 뭐 내가 알아보고 있는 땅이 있으면 이거 그냥 같이 보시면서 아, 일반 상업 팔십에 천삼백이구나, 계획관리 사십에 백이구나, 그냥 그런 식으로 좀 알아보시는 게 더 중요한 사항이지 이걸 달달달달 외우시고 암기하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용적률도 예시를 들어서 하나하나씩 좀 어떤 식으로 적용하고 응용해야 되는지 한번 좀 확인을 해 보시자. 자, 이런 땅이 있어요. 일종 일반 주거지역 백 평을 체크함이 매입을 한다 치고, 여기에서의 건폐율과 용적률을 한번 좀 확인을 해 봤더니 건폐율은 여기 보니까 육십, 용적률은 이백이라고 나와요. 자, 이걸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냐. 자, 이 건폐율 육십, 약간 좀 복습 한번 할까요? 지난 시간 건폐율에 대해서 체크해 드렸을 때 말씀드렸지만 총 대지 면적 중에 건축 면적의 비율이 이 건폐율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면 이 백 평 중에 육십 퍼센트니까 육십 평짜리 바닥 면적의 건물까지는 올릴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되겠네요. 자, 이 내용 뭐 궁금하시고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 상단에 제가 링크를 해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이 용적률, 용적률은 여기 보니까 이백이라고 나와요. 이게 얼마까지 지을 수 있다는 거냐 한번 좀 내용을 보시자. 바닥 면적을 오십 평짜리로 예를 들어서 오십 평은 되죠? 요 일종 일반에서의 건폐율이 육십이었으니까 일 층 면적 오십 평짜리로 해서 요 건물을 그냥 마무리를 지었다면 얘는 건폐율 오십에 용적률 오십 퍼센트짜리 건물이 되는 거예요. 백 평 중에 딱 오십 평만 썼으니까. 근데 여기 아, 나는 하나로는 좀 부족해, 하나 더 올려야겠어, 이런 식으로 하나를 더 올렸다. 자, 그러면 이 오십 평에다가 오십 평, 백 평이 되는 거죠. 그랬을 때는 용적률이 이렇게 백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다시 뒤로 돌아가서 이렇게 오십 평짜리 건물 한 채만 있을 때는 백 평 중에 딱 오십 평만 사용을 했으니까 용적률 오십 퍼센트짜리 건물이 되는 거고, 여기에 하나를 더 올려서 똑같은 오십 평짜리를 하나 더 올렸으면 오십 더하기 오십, 총 백 평을 썼으니까 얘는 용적률이 백 퍼센트가 된다는 거죠. 하나 더 갈까요? 아, 아직 뭐 이백 퍼센트까지는 여유 있으니까 나 그냥 하나 더 지을래. 그리고서 일, 이 층에는 임대주고 삼 층에는 내가 좀 살아볼까? 이런 식으로 상가주택을 짓는다 치고, 이러면은 오십, 오십, 오십 총 백오십 평을 활용했죠. 용적률이 백오십 퍼센트가 된다. 자, 그럼 여기에 하나 더 어떨까요? 하나 더. 여기 일 층, 이 층엔 세 주고 삼 층에는 우리 자식들 좀 살 수 있게 어느 정도 좀 집을 해주고 사 층에는 내가 좀 들어가서 좀 살고 싶다. 이렇게 되면은 오십, 백, 백오십, 이백 총 이백 평을 썼으니까 백 평에 대한 이백 평의 비율, 그러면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가 되겠죠. 자, 이백까지 올렸는데, 자, 보니까 좀 이백만 하긴 좀 아까워요. 아무리 일종 일반 주거라고 해도 더 올리면 분명히 좀 임대 수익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활용을 해도 좋을 것 같고 하나만 더 올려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하나를 좀 더 욕심을 내봅니다. 하나 더 올려요. 이렇게 되면 오십, 백, 백오십, 이백, 이백오십 해서 용적률이 이백오십이 되죠. 이렇게 되면 일종 일반 주거에서는 이백 퍼센트만 쓸 수 있다고 했는데 어떻게 됐나요? 오버됐죠. 네, 오버가 되면 그때는 이렇게 되겠죠. 위반 건축물이 돼서 이행강제금까지 부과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요 내용이 시정이 될 때까지.
멸실을 하든 철거를 하든 이 시정 조치가 완료될 때까지는 지속적으로 이행강제금이 부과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까지는 가면 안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 좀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오 층까지 지어서 위반 건축물 이행강제금을 두드려 맞는 건 좀 아니지만 어쨌든 이 신축을 하는 상황에 건축비는 뭐 거기서 거기거든요. 하나 더 올리든 덜 올리든 크게 차이는 안 난다고 이 예산으로서 좀 어느 정도 결정이 됐을 때는 요거를 굳이 위로만 지을 것이 아니고 이게 있었잖아요. 지하층과 지상 주차용으로 사용되는 면적은 용적률에서 제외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뭐 위로만 올라갈 것이 아니고 얘를 이렇게 땅속으로, 음, 땅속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것은 용적률에서 산정이 안 되는 사항이니까 지하 이 층에 지상 삼 층으로 짓는 건 상관이 없겠다. 지하 이 층에 지상 사 층으로 짓는 것까지도 상관이 없겠다. 이런 부분들은 좀 활용을 하시면 되겠죠. 지하는 용적률에 산정이 되지 않는다라는 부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예시 한번 좀 예를 들어보죠. 똑같이 일종 일반 주거지역 백 평에 바닥을 사십 평짜리로 하게 되면 그때는 건폐율은 사십 대겠죠. 여기에서 위로 올리는 거 사십, 팔십, 백이십, 백육십, 이백까지 해서 오 층까지 올려도 위반 건축물이나 뭐 이런 게 아니죠. 그러니까 바닥 면적을 사십 평으로 했을 때는 오 층까지 지을 수 있는 여유가 된다. 아까 바닥이 오십 평짜리였을 때는 어떻게 됐었죠? 위로 오 층까지 지으면 위반 건축물이었고 이렇게 사 층까지만 지을 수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바닥 면적이 몇 평이냐에 따라서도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이 층수에 있어서도 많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같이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요거 한번 볼까요? 일 종이 아니고 삼 종이다. 삼 종 일반 주거지역 땅 백 평에서 이 건물을 어느 정도 올릴 수 있을지 예시를 한번 좀 들어보면, 자, 한번 가볼까요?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의 건폐율은 오십 퍼센트, 백 평 중에 오십 평까지는 건물 바닥을 좀 지을 수가 있다는 뜻이겠죠. 용적률은 삼백 퍼센트, 그러면 이 백 평 중에 삼백 퍼센트니까 삼백 평까지는 위로 올릴 수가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이 건물을 지었을 때 바닥이 오십 평짜리가 되는 건물을 지었을 때는 위로 총 몇 층까지 지을 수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육 층까지 지을 수가 있겠죠. 총 삼백 평까지 허용을 해 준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것도 한번 볼까요? 이 일반 상업지역에 백 평짜리 땅을 샀다. 자, 그러면은 이 건물은 어느 정도까지 또 올릴 수가 있을지, 일 층에 오십 평짜리 바닥 면적으로 해서 위로 몇 층까지 지을 수 있을까요? 자, 이 상업지역을 보면 건폐율 팔십이고 용적률은 천삼백, 천삼백이라는 것은 바닥 면적의 천삼백 퍼센트, 천삼백 평까지 지을 수가 있다는 거죠. 천삼백 평인데 그거를 오십 평 바닥 면적으로 하면 쭉 올려서 이십육 층까지 큰 빌딩, 높은 빌딩까지 지을 수가 있겠다. 용적률이 천삼백 퍼센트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이 용적률에 따라서 같은 땅 백 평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땅의 가치를 가늠하는 척도가 되는 것이 이 용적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까지의 용적률 내용들을 비교 정리를 한번 좀 해보죠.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바닥 면적 오십 평짜리 한 개 층을 지으면 말 그대로 그냥 용적률 오십 퍼센트가 되는 거고, 삼 층까지 지으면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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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오십이니까 용적률 백오십 퍼센트짜리 건물이 되는 거고, 여기에 두 개 층을 만약에 백 평을 더 올려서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짜리 건물을 만들어 버리면 그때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백 퍼센트까지만 허용이 되니까 요 오십 평에 대해서는 위반 건축물이 되고 이행강제금이 부과가 된다라는 내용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또 요것도 한번 비교를 해보죠. 주거지역 대 상업지역으로 비교를 해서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백 평을 갖고 있는 사람, 자, 요건 표를 같이 한번 좀 보시면서 비교를 해보세요. 상업지역에 백 평을 갖고 있는 사람이랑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서는 용적률이 맥심 이백 퍼센트니까 오십 평짜리로 했을 때 최대 사 층까지 지을 수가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에 반해서 일반 상업지역에서의 맥시멈 용적률은 천삼백이니까 오십 평짜리가 이십육 층까지로 많이 차이가 나는 거죠. 자, 어느 정도 좀 비교 정리가 되시죠? 주거지역이냐 상업지역이냐에 따라서 이 최대 맥시멈 용적률이 큰 차이를 보이죠. 그렇다는 것은 토지 이용적인 측면에서도 현격한 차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용도지역에 따른 용적률을 확인하시는 것은 굉장히 좀 중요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체크하셔야 되겠죠? 예, 중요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용적률의 사전적인 의미와 정의, 그리고 각 용도 지역별 어떤 식으로 이 용적률을 적용하고 체크해야 하는지를 좀 알아보는 시간으로서 마무리를 짓고요.
그 이후에 용적률 이 편에서 이 용적률 예시 자료를 좀 들면서 실사례에서 용적률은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하고 어떤 것들을 좀 알아두시면 좋을지 등을 예, 여러분들과 함께 좀 체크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상 당신이 알아야 할 부동산을 체크하는 남자 체크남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